유이십삼 일본 대표팀은 파리 올림픽 아시아 최종 예선이기도 한 유이십삼 아시안컵 첫 경기에서 중국을 일 대 영으로 꺾었다. 시합의 내용으로 보면 일본의 치부라고 생각될 정도의 열세였다. 이길 수 있었던 건 행운이었다. 이유는 전반 팔 분 마츠키가 선제골을 터뜨렸지만 후반 십칠 분 니시오가 부주의한 파울로 퇴장당했다. 세트피스에서 돌아올 때 왼팔을 휘두르는 듯한 제스처로 뒤에 있는 상대를 팔꿈치로 때린다. 공과는 전혀 상관없는 장면이다. 이제 브이에이아르이 있으므로 비디오에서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해서는 안 될 행동이었다. 반성해야 합니다. 그러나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적으로도 기회가 많지 않았다. 공격과 수비 모두 반성해야 할 이유가 많았던 경기였다. 어쨌든 첫, 첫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따서 좋았다. 다만 선수들의 피로가 우려된다. 특히 주축이었던 후지타와 마츠키는 상당히 지쳤을 것이다. 이번 대회는 이틀이라는 빡빡한 일정으로 선수들의 컨디션이 큰 요인이 될 전망이다. 다음 상대는 유에이이다. 중국보다는 낫지만 일본으로서는 반드시 이겨야 할 상대다. 압도적인 승리를 보고 싶다. 한국도 극적인 방식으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다. 한국은 볼을 계속 소유했으나 득점 찬스를 만들지 못했고 경기가 무득점 무승부로 끝나는 듯했던 후반 구십사 분 오른쪽에서 올라온 코너킥 상황에서 이영준이 헤딩으로 결승골을 터뜨렸다. 승점 삼 점을 챙겼다. 그러나 그의 모국의 일부 언론은 그 내용에 불만을 품고 있는 것 같다. 스포티브이 뉴스는 다음과 같이 지적합니다. 구십 분 동안 우리는 밀집된 수비를 뚫을 수 있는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했고 킬패스로 찔러볼 수 있는 옵션이 필요했습니다. 이번 대회에 불참한 배준호의 부재가 뚜렷하게 드러났다고 전했다. 이 기사는 코너킥 상황에서 이영준이 헤딩슛이 나온 것은 좋았지만 더 많은 옵션이 필요하고 이는 우리가 조별리그를 통과해 올림픽 본선에 진출하기 위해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결론지었다. 한국은 구월 십구일 조별리그 두 번째 경기에서 일본에 영 대 일로 패한 중국과 맞붙는다. 일본 경기 후 반응.
니시오 선수는 투지가 넘치는 선수이긴 하지만 제이리그에서도 더티한 플레이가 많은 인상입니다. 국제 시합이기 때문에 상대의 함정에 걸려든다는 것은 알고 대처하지 않으면 안됩니다. 좋은 학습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만 이제는 불리지 않아도 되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오이와 고 감독이 지적하듯이 선수의 피로 축적이 걱정입니다. 다음 경기인 유에이이의 승리에 팔 강 진출을 결정하고 한국전은 주전 선수들을 쉬게 하는 것도 좋은 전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니시오 선수를 이른 단계에서 멤버에서 제외시켰다고 생각하면 행운이지. 단판 승부의 대회에서는 레드카드를 받기 쉬운 선수는 팀의 치명타가 된다.
니시오에 관해서는 이번 건으로 오이와 고로부터의 신뢰는 잃었을 것이고 새 시합 정지라면 준결에서 나오고 있지만 아마 기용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탈해도 좋지 않을까요?
니시오의 경솔하고 유치한 플레이였네요.
다른 멤버들이 끈질기게 버텼지만 피로를 생각하면 이 경기만의 영향으로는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소림 축구를 상대로 가라테 축구로 맞서지 않아도 되는데 다음 태권도 축구야말로 꼭 이기고 싶네요.
중국 선수가 일본의 약점은 니시오라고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그를 건드리면 퇴장성 반칙으로 퇴장당할 것 같다고.
중국이 득점하지 못한 이유는 일 대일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이다. 일본은 겨우 구원을 받았을 뿐이고 운이 좋았을 뿐이다. 이 팀이 올림픽 출전권을 따는 것은 아시아의 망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글을 쓰는 동안 스스로 나에게 취했나?
어떻게 보면 신뢰, 어떻게 보면 뭐 같아요.
정말 너무 못해 참을 수 없는 경기였습니다. 전반을 보고 나서 너무 혐오스러워서 더 이상 않고 잠자리에 들었다. 중국이 조금만 더 잘했다면 일본이 졌을 것이다. 승리 후 선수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지는 모습이 이상했고 그런 경기를 치르는 것에 실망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전반에 보니까 이제 싫증이 나서 안 보고 잤네. 전반밖에 안 봤는데 내용이 싱겁다는 걸 알아요.
한국 경기 후 반응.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슛을 많이 날렸지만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아 골대를 빗나갔을 뿐입니다. 크로스가 그렇게 정확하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철저하게 타깃으로 롱 크로스를 올리고 있었기 때문에 익숙함의 문제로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세트 플레이가 서투른 일본에 있어서 궁합은 나쁜 상대일지도 모릅니다.
일본인처럼 발기술이 뛰어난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체격과 피지컬에서 일본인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일본을 공략한다면 틀림없이 파워플레이로 밀고 나갈 전개겠지.
뭐 그래도 지력 차이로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 주전으로 꼽히는 선수가 빠지면 전력이 떨어지는 것은 어느 팀이나 마찬가지. 역시 이 조는 한일의 선두 싸움이 되겠지.
앞서 티비 아침 프로그램에서 일본이 유에이이와 한국을 이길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한 남성 코미디언이 보통으로 하면 일본이 이길 것이라고 말했지만 보통으로 하면이라는 말에 나는 얼어붙었다. 만약 일본이 진다면 그것은 일본이 보통이 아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까?
열 명은 돼야 한다는 거잖아.
삼 프레임 밖에 안 되는 가혹한 싸움. 끝까지 어디가 살아남을지 아직 전혀 모른다. 근소한 차이라도 확실하게 계속 이기는 수밖에 없다.
일본, 한국, 호주, 카타르가 같은 처지여서 이 가운데 두 팀은 팔 강전에서 자취를 감춘다. 올림픽에 나갈 수 없다.
어쩌다 보니 일본과 한국이겠네요.
최근 한국은 후반전 추가 시간에 득점하는 인상이 강하네요. 일본도 한국전은 조심하지 않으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합니다.